안녕하세요, yenggu예요. 오늘은 시험 끝난 저의 일상을 공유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유산소 조져줬고요. 바로 다음 일정까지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아쉽지만 스쿼트만 재빠르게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바빠도 눈바디 체크는 해야죠. 그리고 재빠르게 아침을 먹어볼게요. 오늘의 아침은 다노샵의 브라솔, 단백질 십오 그램에 당류도 삼 그램으로 저당이라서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 딱이에요. 팩 안에 종이 수저도 들어있어요. 센스 미쳤다. 요 베지밀 두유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벌써 단백질 이십칠 그램 뚝딱. 음! 너무 상큼해요. 브라솔은 총 두 가지 맛이 있는데 프로틴 베리는 안에 건조 크랜베리가 들어있고 프로틴 초코는 진짜 초코칩이 들어있어요. 이것이 인플루언서의 현실. 아, 제가 인플루언서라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열한 시에 판교복지관에서 운동 프로그램 보조 일정이 있어서 가는 중이에요. 아니 근데 볼살 떨리는 거 실화냐? 복지관 도착! 이번에 저희 조 졸업 논문을 비바랩스와 연계하여 지역사회 기반 맞춤형 운동 중재가 노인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었는데 그때 비바랩스와 인연이 되어서 이후에도 이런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머님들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정말 뿌듯한 시간이었어요. 심지어 제가 한마디 해주고 한번 만져주기만 해도 좋아진다 라는 말까지 해주셔서 진짜 감동이었어요. 매번 이렇게 간식도 챙겨주시는 어머님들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바로 한 시부터 학교 근로가 있어서 점심은 어머님께서 주신 간식으로 때웠어요. 근로 끝! 드디어 먹는 밥! 저녁은 삼치랑 미역국으로 든든하게 먹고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굿바이!